갑자기 여기서 이걸 넣습니다. 단수 치고 입구짝 하니까 여기서 정적이 흘렀죠. 상대 입장에서 이제 이런 거죠. 뭐야? 딱 이런 느낌. 안녕하세요. 자, 오 단전 흑으로 시작했습니다. 음, 음, 그냥 삼삼을 들어가 봅니다. 뭐 넘어가는 게 보통이죠. 젖혀서 두고 싶기도 하다 이거. 겠다. 그럼 막으면 끊어서, 야, 이게 어떻게 되냐. 흑은 제가 불리한데 한번 젖혀볼까요? 늘면 넘고 끊으면 있던가 빠지던가 해야 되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그러면은 그냥 호구를 치는 수가 있고 단수를 치고 호구 치는 수가 있겠는데, 그냥 호구 치면 여길 치고 이렇게 빠지겠죠. 그럼 흑이 이거 한 점을 끊어 먹은 다음에 여기를 다시 밀어서 진행이 예상이 되고, 아니면 단수 치고 호구 치면은 이거를 바로 끊어 오겠죠. 아, 어렵네. 그냥 호구를 치. 그냥 호구를 갑니다. <clears throat> 뭐 일장일단이 있는 거죠. 어, 이걸 두네? 이거는 제가 여길 먼저 젖힐 수가 있죠. 이걸 놓으면은 여기를 아, 치면은 따고 따고 막을, 막아서 바꿔치기가 되는데, 실리대 두터움에 바꿔치기가 되겠죠. 그럼 아니면 그냥 여기를 이으면 그래도 치는 게 낫겠죠. 이건 아니다, 이어야 되나? 아, 어렵네. 근데 이걸 치면 이어만 주면 되는데 이걸 아마 딸 겁니다. 그럼 따고 막았을 때 손을 빼면 요거 하나 툭 따는 게 아프거든요. 그럼 백이 좀 두텁지 않겠습니까? 요 한 점 요석 같네요. 백이 여기를 이제 찝으면 여길 있네요. 찝으면 뭐, 아, 이게 빠지면 막았을 때 다음에 여기 젖히고 단수 치고 붙여서 패를 하는 맛이 또 있으니까 그냥 여길 놔야 되나? 처음 본, 처음 나오는 변화가 나오니까 고민 없지만 부담이 남 이렇게 둡니다. 일 놓는다. 이 자리가 기분이 좋죠. 항상 이런 형태에서 이런 거 붙이는 거는 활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굉장히 기분 좋죠. 이제 여기서는 이제 한 칸을 띄어서 둘 수도 있고 끊어서 둘 수도 있거든요. 근데 강수는 이제 끊어서 가는 거죠. 그럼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얘네가 약해고 다음에 이런 데 날일자를 날아가면 또 얘네도 약해지고, 그래서 여기를 둔 건데, 어, 밀면은 쳐서 나오나? 한 칸을 띄면 이렇게 또 지킵니까? 이건 이거하고 이렇게 붙여서 나왔을 때 어떻게? 일단 밀어가. <clears throat> 아, 그냥 그냥 둘 수도 있죠. 이걸 놓고서 이거 둘 때 뛰어서 치는 것이냐 느는 것이냐. 느는 게 낫겠죠. 에이, 야, 이거는 너무 좀 급, 아, 이거 참 너무했다. 이 세상 당연히 뛰어나가지. 설마 이렇게 받아주길 바라진 않았겠죠. 아, 하나 밀고 그 다음에 여기 밀어갑니다. 음? 이건 뭐 일단 젖혀야죠. 여길 젖힌 다음에 여길 둔 의미가 크게 없는 것 같은데.
이거 하나 치고 나와서 끊어버리자 아예. 이? 야, 그게 되냐? 그게 되냐? 어, 맛은 굉장히 나빠 보이는데? 맛이 너무 나쁘지 않습니까? 이런 거? 요거 빠지면 근데 요렇게 두나? 그냥 끊고 두기에는 당장 수는 안 날 것 같긴 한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수가 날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합니다. 그냥 빠지면은 호구를 친다. 아, 그냥 빠지는 건 생각보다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아, 그냥 이걸 한번 이렇게 그냥 둬야 되나? 이렇게 하고 그냥 막아야 됩니까? 이렇게? 딱히 뭐 좋은 수가 보이진 않는데 그냥 뭐 돌파하는 정도? 아, 그게 돼? 이게 돼? 요 입구자가 되면 결정타가 나오는 건데 <clears throat> 과연 이게 여기 넘어가면서 여기 막는 수를 맛보기 하겠다 그런 뜻이죠. 요거만 하면 얘는 전멸이죠. 과연 제가 했던 수읽기가 정확한 수읽기냐? 요거 좀 봐야 되겠습니다. 근데 느낌상은 백이 걸려든 것 같긴 하거든요. 누가 그래서 노타임으로 두래. 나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노타임으로 두고 그러면 안 되죠. 여기 붙이는 거는 그냥 막아서 잡히고 뭐 안 돼요. 일단 넘어가는 정도인데 이거 넘어가면 얘라도 하나 젖혀져 있으면 좋지만 지금 젖히면 안 받죠. 이게 더 급하니까. 그리고 이걸 두고 둘 때 끊으면 그냥 이어서 그렇게 두면은 별수 안 나지 않을까 싶은데 <clears throat> 이거 죽으면은 백이 망하지 않았을까요? 뭐 이런 거 중앙 끊는 거야 좀 있는데 이거 그냥 이쪽으로 그냥 탈출을 해서 이건 어떻게 탈출할까? 호구 정도가 적당하려나요? 여기도 밀고 싶긴 한데 이건 밀면은 여기를 두겠죠? 아, 이거 약간 좀 행마가 메가리가 좀 없긴 한데 이게 어떻게 놔야 되지? 그냥 이어야 됩니까? 이어서 갑니다. 중앙 두 점이 안 잡히면은 백이 조금 많이 곤란할 것 같고요. 만약에 중앙 두 점이 잡는 수가 있다 그러면 그나마 괜찮은 거지. 근데 중앙 두 점은 터져 있는 데가 많아가지고 조금 잡기는 힘들어 보이거든요. 그나마 얘네랑 뭔가 엮어서 양곤마 형태로 만들어서 가는 게 생각해 볼 만한 수인데 바깥수가 많으니까 나가야 될 것 같고 나와 끊을 순 없죠. 여기가 봉쇄당하면 아프니까 일단 얘네가 잡혀도 그냥 일단 여기 뛰어나가는 겁니다. 이거 잡히면 그냥 잡히는 대로 두면 되고, 이런데 삼삼 들어가서 또 뒤 또 박살내고. 아직 이렇게 물고 늘어지는구나. 어떻게든 놓고 따게 하겠다 뭐 그런 뜻 같거든요. 이제는 더 이상은 안 받아도 될 것 같긴 한데 여기 밀어가는 게 일단 좋은 자리고, 니는 살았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여기에 여차하면 그냥 수상전 들어가면 됩니다. 수상전 해봐야 뭐 몇 수 논다고. 단수는 아껴놓고 일단 치는 건 좀 아껴놓고요. 그냥 두고 치면은 모양도 좋고 다음에 여기 가는 수가 조금 있죠. 이거는 치고 이어서 들어서 <clears throat> 아, 요거 빨리 가고 싶다. 근데 이거 갔을 때 이렇게 두는 게 있긴 있어요. 근데 중앙을 입고 둘 때 이런 걸 빠지고 별론가? 아마 상대분이 입구자를 못 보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까지 또 아, 이걸 또 어, 이건 좀 용서가 안 되는데. 무슨 깡다구야? 깡다구가 무지하게 센데. 이거. 깡다구 하나는 들고, 저는 뭐 뭘 안 해도 돼요 지금. 뭐 대충 살려주고 내가 이렇게 가면은 그것도 여기 지금 쏙 찌르면 기분 나쁠 텐데. 톡 찌르면 이렇게 못 막잖아. 이렇게 받아야 되잖아. 하나 치고 막아서 다음에 또 찔는 수가 있죠. 백이 이거 아니면 이렇게 놔야 되는데 기분이 좀 나쁘죠 많이. 대충 마무리 한 다음에 이런 데 이제 지켜가는 겁니다. 또 이거를 놨는데 그냥 한 요 정도 선에서 일단 지키고, 그 다음에 여기를 가면 여기를 날라오고, 여기도 안 두게 되면은 뭐 붙이는 것도 있지만 요런 거, 이거 뭐야? 마우스 미스인가? <laughs> 아니 지금 어딜 두는 거야 지금. <laughs> 너가 살아야지 어딜 두는 거야 지금 감히. 그건 좀 아니지? 어... 이걸로면 여길 젖히겠다. 그럼 막으면 단수 치고 단수를 치겠다. 뭐 그런 뜻처럼 보여지는데 잘 될 것 같진 않습니다. 일단 놓고. 아, 이걸 치고 요렇게 돌파하려나? 어, 그거는 근데 그것도 안 되는데. 일단 백이 지금 둘만한 게 이걸 두고 여길 치는 수가 있는데 그거 그냥 뒤로 쳐버리거든요 제가.
지금 뭐 이 한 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얘네가 중요한 거니까 요거 한 점 정도는 그냥 줘버리는 거지. 어차피 따고 이으면 이걸 못 나가죠. 단수가 돼서 촉촉수니까. 좀 따고 이을 때 넘어가야 되는데 이거 뭐 자동사네. 얘는 어디가 살 데가 없잖아요. 워낙에 돌이 많으니까. 그러면 이제 그때는 뭐 이런 거나 이제 쌍립 써서 여기 나가는 것만 잘 유심히 조심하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를 들어 뭐 이런 걸 붙이는 게 선수가 여기가 되냐 안 되냐 이런 걸 좀 보고, 아니면 속 편하게 그냥 이런 거 하나 받아놔도 되긴 되는데 바로 가네요. 이런 거 이제 끼워 봅니까? 이것도 잘 안 되죠. 여기 뭐 전체가 그냥 가신 것 같아요. 님은 가셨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어떻게 되지? 오십 퍼센트 성적이시네. 를 어, 패하죠. 이 패는 흑은 부담은 없죠. 두다가 그냥 이런 데나 그냥 맞고 두는 겁니다. 그걸 막으면 근데 이렇게 교환시켜주는 게 좀 아쉽긴 한데, 맞죠? 아니면 뭐 막고 해들어오긴 힘들죠. 얘네 살아야 되니까. 여기 두면 당장 죽죠, 얘네가. 이걸 놓으면 그때 또, 또 하나 툭 따고, 얘네 일단 잡아, 잡았는데 관심이 없는데 그냥 이걸 치고 따면 여길 나서 그냥 잡으면 되죠. 하고 이거 잡으면 다 죽었네. 받으면 되죠. <laughs> 어차피 이게 죽어, 이게 죽었는데 지금 여기 넘어간다고 이게 뭐가 있습니까? 이해가 안 가네. 손 빼고 이제 자동사잖아, 자동사. 수상전이 안 돼요. 흑이 백의 수가 너무 없어서 찌르고 이을 때 단수 치고 조이면 두 수입니다. 요렇게 마무리하면 되지 않을까요? 뭐 이제 강단판도 면했겠다. 여기만 마무리로 살고 끝내면 될 것 같습니다. 잡으러 오네. 이런 거 정말 쉽게 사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이거 늘잖아. 이거 뭐 밀면서 나가 살아도 되는데 이런 형태에서 진짜 쉽게 살려면은 이거 젖히고 빠지시면 돼요. 끊는 수 있으니까 받아야 되잖아. 이렇게 호구 쳐서 사는 겁니다. 이 빠진 수를 근데 모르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실 거야. 이거 그냥이면 여기 놓고 막았을 때 궁도가 안 나오는데 이걸 빠지면 이걸 받아야 되잖아. 그럼 그때 이렇게 호구 쳐서 사는 거예요. 그냥 상대방의 다리가 힘이 풀려버리지. 이렇게 되면. 마지막 희망이다라고 이렇게 이선으로 날라왔는데 이렇게 홀라당 살아버리면 전의를 상실하지. 그렇다고 여기서 이걸 치중 온다? 있는 것까지 선수 듣거든요. 왜냐하면은 이거 이을 때 여기 지키면 여기 젖혀서 사니까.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뭐야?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이게 뭐야? 그런 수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아니네요. 어차피 받아야 되잖아. 이거 선수에서 둘러 그러는 건데 받을 때 여기 놓으면 비극으로 살아있어요. 이거 귀곡사가 아닙니다. 지키면 막아서 치중하면 일로 맞고 넘었을 때 가만히 냅두면 살아있는 형태죠. 귀곡사랑 궁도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막으시면 깔끔하게 살아있습니다. 이제 뭐 더 이상 뭐 할 게 없지.
야, 다 뒀네 이제. 뭐 없잖아요. 한 라는 거야. 자, 이렇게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더 이상 진행해봐야 역시 의미가 없겠죠. <clears throat> 뭐 끊으면은 그냥 뭐 따도 되지만 여기 놔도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수인데 이거 하나, 둘, 셋, 네 수밖에 안 되잖아요. 여기로 수상전을 해도 되고. 자, 그럼 요 판 요렇게 일단 마무리하고 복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 삼을 들어왔는데 이 장면이었죠. 이제 상대분이 이렇게 젖혀오셨는데 저라면은 여기서 이걸 치고 요렇게 늘었을 것 같아요. 이걸 끊어먹고 밀면서 요렇게 이제 진행이 되겠죠. 뭐 이렇게 두면 백이 뭐 크게 불만 있겠습니까? 단수 치고 늘면 여길 늘어도, 늘어서 이렇게 정리하게 되면 뭐 흑의 형태도 좋지만 백의 형태도 아주 훌륭하죠. 저라면 이렇게 뒀을 것 같은데 상대분이 여기서 이걸 젖힙니다. 제가 처음에 이걸 치고 치고 굳히는 거를 고민하다가 그냥 둔 거거든요. 이제 치고 굳히면은 이것도 일장일단이 있어요. 백이 어차피 이거 끊으면 이거 두고 이렇게 진행이 되면 그때 이걸 쳐서 흑이 이제 이거는 안 받겠죠. 여길 두 번 정도 밀고 뭐 이런 식으로 갈라치는 정도, 요 정도가 예상이 좀 됩니다. 역시 아까 형태랑 바벤의 형태는 좀 엇비슷하고 이쪽도 거의 비슷하다고 봐야죠. 집으로 보면은 백이 이게 조금 더 득이죠. 왜냐면 이런 것도 다 이제 어떻게 보면 백의 권리가 되니까 뭐 장단점이 있습니다. 수는 역시 치고 늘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도 이제 마음 같아서 이거 빠져서 두고 싶은데 백이 손만 빼주면은 손 빼고 뭐 다른 데 가면 이런 거 하나 싹 미는 게 엄청 크거든요. 근데 아마 백도 이걸 받을 거예요. 그래야 다음에 이걸 젖히고 요렇게 두는 이제 패맛이 남으니까. 백이 이걸 막았을 때 흑이 이걸 또 받을 수는 없잖아, 인간적으로 이거를. 그러면 이게 순환후기를 해보면은 흑이 여기 두고 빠지니까 요거 막아준 거잖아요. 백이 빠진 것도 이해가 안 가는데 흑이 막은 것도 이해가 안 가는 거죠. 그래서 이건 약간 어떻게 보면은 이거 둘 때 안 받아주길 바라는 좀 안 좋은 마음이니까 차라리 그냥 정수대로 그냥 이렇게 지켜서 둔 거고요.
자, 두 칸을 왔는데 이제 붙이는 수. 요런 자리에서 이런 거 붙이는 거 여러분들 뭐 당연히 다들 아시겠지만 기분 나쁘죠. 그래서 백이 여기서 오히려 이런 식으로 그냥 호구 쳐서 두는 게 정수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니면 아예 이쪽으로 호구 친다든가. 모양이 자체적으로 두텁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쌈박질을 시작을 했고, 뭐 흐름 자체가 흑이 나쁘진 않죠. 근데 백이 여기 온 수가 조금 급한 수가 아닐까 싶어. 이거 뭐 누가 이렇게 받아주겠습니까? 좀 약간 욕심이죠. 뛰어나가서 반발을 했고 어차피 못 끊죠. 교환을 하고 여길 또 뛰었는데 상대분이 약간 좀 돌 하나 잡히는 게 굉장히 아까우셨나 봐요. 그래서 하나 교환하고 이렇게 둔 건데 약간 좀 성급한 느낌? 그런 느낌도 좀 들어요. 뭐 어떻게 보면 승부를 좀 서두르고 있다는 느낌도 좀 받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음, 백이 빠진 수, 요게 단수치고 입구자를 못 본 수죠. 이것도 정수는 그냥 뭐 이렇게 잡아도 어차피 이게 축이 안 되니까. 근데 저는 그럼 이러면 어떻게 두려고 했냐? 솔직히 딱히 뭐 생각나는 수는 없었어요. 어, 그냥 이걸 빠지고 이런 거 둘 때 뭐 이런 거 활용을 좀 해 먹, 먹을까. 그러면 이제 중앙이 두터워지니까 또 이런 거 밀면서 이렇게 대충 두려고 했거든요. 이렇게 둔다고 해도 실리는 좋지만 중앙이 백돌 두 점이 이 좀 약하잖아. 얘도 약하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만 해도 충분하다라고 보고 이제 둔 건데 갑자기 여기서 이걸 넣습니다.
대보 신청이 왔습니다.
단수치고 입구자 가니까 여기서 정적이 흘렀죠. 상대 입장에서는 이제 이런 거죠. 뭐야? 딱 이런 느낌. <laughs> 그래가지고 생각 좀 하다가 넘어갔는데 이거 뭐 어쩔 수 없어. 넘어갈 수밖에 없어. 딱 넘어가니까 얘가 잡혀버렸죠. 이때부터 아마 본인의 머리털을 조금 조금씩 뽑지 않을까. 저의 예상입니다. 끊고 이어나가는데 결국에는 밀면서 또 싸웠죠. 흑이 자꾸 두터워지니까 이제는 낙이 없어요, 백이. 이것도 어떻게 보면 무리인데, 저는 이제 백이 이거 잡으면 잡으면은 가장 무난하긴 하죠. 근데 이걸 붙인 수의 의도는 제가 봤을 때 이거 치고 끼우는 수를 방비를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연결이 돼 버리면은 어, 얘네가 해결이 되니까. 한마디로 이거 단수 칠 때 이렇게 놓고 이렇게 되면은 다 연결되니까 그냥 백은 이게 싫은 것 같아. 근데 문제는 뭐냐면 흑이 상식적으로 이거 한 점 안 잡아도 얘네는 잡힐 리가 없는데 이거를 단수 쳐서 잡을 리가 있을까요, 과연? 아, 물론 뭐 둘 수도 있겠죠. 근데 얘네가 지금 잡혀 있잖아 벌써. 근데 이거를 또 잡는다? 그냥 안 놓고 따기 위한 수단일 뿐이지 정작 집으로 보면 진짜 두세 집짜리밖에 안 되니까 이게 아니지, 놓고 따는 거까지 제외하면은 뭐 두세 집 이상은 되겠죠. 그래도 여기가 지금 급한데 상대분이 어, 이게 되게 크다라고 생각하신 것 같아. 하면 뭐 이렇게 되고 딱 지키니까 거의 A와 B가 맛보기가 걸려버렸죠. 이때는 이미 뭐 돌이킬 수가 없어, 백이. 결국은 대마가 잡혀가지고는 맞죠. 판에서는 요 입구자 요거 한 방 못 봐가지고 <clears throat> 상대분이 좀 바둑이 많이 이상해졌던 것 같아. 여기 빠진 수가 결과론적으로는 패착이 된 거죠. 그리고 진행하다가 우하기 사활. 바둑이 불리한 입장에서는 이런 두 칸 굳힘에서 침투하면 잡으러 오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이제 고수들 있잖아요. 고수들 입장에서는 이런 게 있어. 자존심이라는 게 있어서 야, 내가 이렇게 살고 싶지 않다. 그래서 중앙으로 이렇게 막 나가시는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지금 솔직히 나가도 사는 거는 진짜 문제가 없거든요. 이 뛰면 뭐 이런 식으로 붙여서 나가면 진짜 사는 거야 뭐 너무 쉬워. 근데 여러분들한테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정말 바둑이 지금 뭐 많이 이겼잖아요, 흑이. 여기서 이제 화근이 되는 거는 지워버려야지. 가장 쉽게 사는 방법은 일단 알고 계셔야 되니까. 치고 빠지시면 삽니다. 지킬 때 요렇게 호구 쳐서 사는 거죠. 이게 여기서 젖히고 맞고 맞고 이으면은 호구 쳤을 때 막아도 궁도가 안 나오지만 요돌이 여기 있으면 여기 있으면 요렇게 했는데 막아서 사는 게 아니라 요렇게 해서 호구 쳐서 그냥 살아버리는 거죠. 다리를 짝 하면 막고 여길 찝을 수가 없죠. 결국에는 요렇게 살아있는 거지. 꺾어진 궁도로. 일단 요건 이제 기본적인 사활이기 때문에 알고 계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요렇게 오 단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